확실히 이제 좀 레벨이 높아진 유닛이라 그런지 와, 원거리 공격하면서 막 순삭시키면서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인 동동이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굇수 키우기예요. 자, 요 게임 이제 오랜만에 해보는데, 자, 제가 요거를 보니까 이제 아수라를 만들어라, 아수라랑 대천사를 만들어야지 이제 좀 할만하다, 그런 이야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요렇게 열심히 키워서 아수라와 대천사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이거를 왜 만들어야 하냐면요, 업적에 보시면은 이게 진짜 좋대요. 이게 여기 보시면 스테이지 연속 클리어 사백오십, 사백오십 스테이지를 연속으로 클리어하면은 이제 상자와 낮은 확률로 영롱한 상자를 주는데 이게 엄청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백오십을 이제 깨기 전까지는 이제 방치 요거를 주로 하는 게 좋고, 이제 그러니까 사백오십을 깰 수 있는 조건이 아수라랑 대천사가 있으면은 사백오십까지 깰 수 있다고 하네요. 이게 연속 클리어예요, 연속 클리어. 그래가지고 제가 요렇게 한번 아수라랑 대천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롱한 상자가, 오, 이거구나. 레벨 십삼에서 십육이 나오네요. 와, 그러면은 영롱한 상자 엄청 좋겠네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아수라부터 한번 레벨업을 해보죠. 아수라는 레벨이 이십이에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돈이, 돈을 좀 많이 한번 써보려고 해요. 아수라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일단 어, 오십까지 한번 올려줘 보고, 그 다음에 마법계수의 대천사는 레벨 십팔입니다. 요것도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요렇게 올려주고, 일단 이것도 한 사십까지만 올려주고, 아수라가 더 레벨이 높으니까 더 많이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돈 한번 다 써보죠. 자, 일단은 요렇게 한번 써봤고, 과연 얼마나 빠를지 한번 기대가 되는데, 일단 요거 유전자 바로 어 짱돌이한테 쓰면 안되고, 자, 아수라 레벨 이십짜리 아수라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 공격속도, 체력은 필요 없는데 이동속도 한번 써주시고, 자, 그냥 아수라에다가 치, 치명타, 아, 요거 체력 증가도 한번 써볼게요. 아, 그리고 저 이거 희귀 유전자 요거 하나 나왔어요. 날 때리지마 반사 디엔에이. 요거 살을 주고 뼈를 깎는다. 근거리 데미지 <laughs> 반사, 원거리 데미지 반사인 것 같습니다. 뭐 나빠 보이진 않아요.
일단 그 다음에 레벨 십팔 대천사에다가 희귀 하나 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체력 조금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천사가 약간 레벨이 낮아가지고 약간 아수라에 몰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개체수가 차가지고 와, 이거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 저장고 진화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업적 한번 다 받아볼까요? 짠짠짠. 오, 그래도 많이 주네. 자, 요렇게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진짜 오늘 사백오십 갈 수 있을지, 와, 진짜 한번 가보고 싶은데, 자, 여기 맨 앞에, 맨 앞에 배치해야지 그나마 조금 더 빨리 가요. 자, 대천사도 맨 앞에, 약간 거의 맨 앞에. 자, 일단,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행성에도 돈이 있죠? 자, 요거 받은 다음에 또 바로 업그레이드 다 해주고 갑시다. 그게 더 깔끔하겠네. 자, 투척 가서 아수라에다가 돈 한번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수라 몰빵. 자, 됐다. 아수라 팔십사까지 올렸죠? 자, 요거 잘못 눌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주전쟁. 자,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사백오십까지 가려면은 어디까지 가야 되지? 자, 여기 오십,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삼백오십, 사백, 사백오십. 와, 가이아까지는 깨야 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얼마나 빨리, 오, 이제 나오자마자 죽어요. 와우. 자, 그러면은 제가 빠르게 빠르게 한번 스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요렇게 가고 있는데, 와, 확실히 이제 좀 레벨이 높아진 유닛이라 그런지, 와, 원거리 공격하면서 막 순삭시키면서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아수라의 위험. 자, 와, 아수라가 나중에 많아지면은 진짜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와, 지금은 좀 아쉽다. 이제 한 네 마리, 다섯 마리만 있으면은 더 엄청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엄청 잘 가고 있고요. 자, 이제 오십 스테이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오십 스테이지 요렇게 한 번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아수라랑 대천사랑 엄청 잘 가고 있어요. 와우. 자, 상대방이 공격해도 꿈쩍도 안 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오십 스테이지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거의 한 사십칠 스테이지까지 왔어요. 와, 진짜 아직까지도 요렇게 순조롭게 잘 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와우. 와, 크리 뜨니까 아까 육백오십 떴나요? 육천오백인가?
와우, 데미지 대박. 아수라가 뜨는 건지 대천사가 뜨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수라겠죠? 아수라를 이제 조금 더 많이 올려줬으니까요. 와, 여기도 이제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볼 때 지금 스테이지 클리어가 왼쪽 하단에 보시면 백일이거든요. 그래서 사백오십까지 가면은 상자를 받을 수 있는데, 자, 우선은 오십 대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도 여기까지 왔는데요. 어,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대천사가 약간 체력이, 아, 다네요. 약간 치료를 좀 뒤에 붙여줄걸. 아하. 자, 대천사가 약간 체력이, 체력이 많이 깎였죠. 아, 이러면은 사백오십까지는 못 갈 텐데. 아, 대천사한테 그 희귀 유전자 반사하는 거 그것까지 껴줬는데, 아하, 이거 불안합니다. 대천사 죽을 것 같네요. 아, 아수라 혼자 혹시 사백오십까지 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일단은 요것도 아마 오십까지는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아, 근데 와, 지금 대천사 죽으려고 한다. 와, 어떡하지? 안돼, 대천사야. 이거 혹시 행성 바뀌면 체력 회복되나요? 한번 봅시다. 체력 회복되나 안되나 한번 봅시다. 자, 일단 행성 바뀌었고, 지금 상대방이 원거리 공격을 해야 되는데 아직 원거리 공격을 안 하네요. 어, 그러면은 일단 요거 오십 스테이지에서 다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체력이 대천사가 달아가지고 죽어버렸어요. 아, 아, 이게 제가 볼 때 진짜 마법 개수가 약간 체력이 약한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와, 지금 어떡하죠 이거? 자, 우선은 지금 아수라 혼자 한번 사백오십까지 갈 수 있을지 못 갈 것 같은데요. 아, 조금 더 키워야 되나? 음, 조금 더 레벨업을 더 올려야 되나요? 아, 근데 그 치료하는 애 걔네들 몇 명만 붙여줬으면은 제가 볼 때 충분히 깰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뭔가 아쉽네. 자, 일단은 지금 백구십까지 왔고요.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 계속 지금 맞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 못 버틸 것 같아요. 자, 제발. 자, 일단은 이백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이백오십도 가긴 갈 것 같은데 삼백이 고비네요. 삼백. 삼백부터는, 아이고, 와, 이거 완전 솔프라니까 장난이 아니구만. 아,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치료하는 애들을 안 붙여준 게 패배 요인인 것 같습니다. 아, 걔를 왜 안 붙여줬지? 자, 일단은 그러면 여기는 오십까지 깰 수 있을 것 같고요. 와, 체력이 거의 삼분의 일 까였어요. 와, 그러면은 이백오십 대 이백오십까지 갈 수 있겠죠? 이백오십 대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끝나버렸어요. <laughs> 아, 이백삼십구밖에 못 가네. 와, 진짜 아직까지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와. 아, 이게 원래 한 번에 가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치료하는 애들을 같이 넣어줘야 할 것 같네요. 이게 이제 아마 치료하는 애들을 강화를 하면은 어, 공격력이랑 체력만 올라가나? 회복은 안 올라가나? 어, 이 친구들. 어, 뭐야, 뭐야. 회복은 올라가는 것 같진 않네요. 공격력이랑 체력만 올라가네. 와, 이거 대천사랑 아수라 있으면은 사백오십 무조건 깬다고 해서 도전을 해봤는데 이제 치료병이랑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 어렵네. 요렇게 이제 업적에서 골드 받으시고 계속 업그레이드 쭉쭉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백칠십오까지는 깨가지고 요거 괜찮은 상자 받았네요. 예, 그러면은 일단 다음에 이제 요거 이 치료병들도 이제 레벨업 좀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아수라랑 대천사 많이 레벨업을 해가지고 사백오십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유물 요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한 개도 없어요. 한 개도 없어요, 진짜. 어, 한 개도 없습니다. <laughs> 던전을 클리어하고 유물을 획득하세요. 일단 한 개도 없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자, 요거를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요거 빨간색 보석이 한 개도 없죠. 이거 영혼석 추출하면은 몇 개 주나요? 한번 해볼까요? 어, 레벨 칠짜리라 좀 그런데. 자, 한번 요거 한번 추출해볼까요? 자, 어떻게 되나? 아, 두 개 주는 거구나. 아하. 자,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다음에 한번 아수라랑 대천사 조금, 조금 더 이제 레벨업도 많이 해보고, 그 다음에 이 치료하는 애, 요 친구도 이제 조금 많이 배치해서 한번 사백오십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